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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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들어가야 된대? 같이 들어가야 된대? <laughs> 미안해. 미안해. 아, 아 여기서 뛰어가지고. <laughs> 아, 보셨어요?
어, 그럼요.
와, 근데 이런 거 로고도 되게 이쁘다. 아, 위에도 있네.
별로 예쁘진 않지만 찍고 싶다면 여기 A 간판도 있어요.
아, 아, 아.
<laughs> 밤에는 예쁜데요. 지금은 안 예뻐요.
아, 근데 지금도 뭔가 숲 안에 있는 것 같아서 이뻐요.
어, 그래요?
예. 오.
좀 오래된 숲 아니에요?
그렇긴 해요. <laughs> 우와. 아, 힘들어. 어머. 헉, 어머! 미쳤나 봐.
카페에서 맛있게 먹고 재밌게 놀고 집에 조심히 돌아가기 약속! 항상 고마운 거 알죠? 플리 사랑해요. 나도 사랑해. 사랑해. 안녕. 재밌게 놀아요.
너무 아쉽다. 어. 오. 와, 발 진짜 크다. 아니, 근데 발이 진짜 큰데? 이 발이야?
에?
장난 아니지?
말도 안 돼.
그 이거 발, 신발, 신발로 한 거겠지?
그지.
설마 맨발은 아닐 거 아니야.
그래.
설마 맨발인가? 맨발로 해볼까?
맨발이면 미쳤는데?
맨발.
거인인데?
이, 이게 말이 돼?
그럴 리가 없.
<laughs> 야, 이게 맞아?
엄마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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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조심하세요.
어, 뭐야?
대박이다. 어떻게 이렇게 썼지? 야, 그 큰 원 쭈그려가지고 이거 썼을 거 생각하니까 너무 귀엽다.
조심하래요.
조심. 조심.
여기도 조심.
조, 조심.
조심. 여기도, 여기도. 조심.
조심.
여기도.
아니, 자기들이 부딪히고 다 조심이라고 해놓은 거야?
여기도 조심. 저기도 조심.
<laughs> 야, 무한 조심이야, 무한 조심.
여기도 조심. 여기도 조심.
가자. <gasps> 우와.
플레이디오 얼마입니다. 다음 곡은요, 요즘 세상에서 가장 핫한 아스테룸의 외계인들이 기억해줘 플레이브가 부릅니다.
아이고야. 아이고. 아유, 본.
야, 나 또, 또, 또 저러네.
아.
저거 뭐야?
아이고, 너무 귀엽다.
저 먼지인 줄 알았어.
<laughs> 이거 잠시만 들어줄 수 있어? 고마워. 어디 보자. 아. 야. <laughs> 광기가. 저거 봤어? 여기에도 있잖아. 여기에도 있잖아. 오더 해도 될까요? 혹시 디저트 메뉴는 테이크아웃 안 돼요? 아, 진짜요? 그러면은 어, 음, 아스테룸 버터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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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제일 맛있나요? <laughs> 아, 그래서 그걸로 하, 테이크아웃 하나 해주세요.
여기까지 찍을 거야?
아, 목이 괜히 찍었나? 음료수가 되게 예쁘다. 오. 아, 너무 귀엽다.
응.
꼭 토토로가 먹을 것 같은 간식이야. 아, 진짜? 우와. 와, 콘서트 안 갔는데.
예, 나는 어차피 이게 있으니까.
와, 진짜 가진 자의 여유다, <laughs> 이거야?
아니, 이게 있으니까.
야, 야, 나도 live viewing으로 뽑았거든요?
어디, 어디.
근데 화질이 다르긴 하다. 뭐라고 해야 되지? 이 끝면이 좀 깔끔하지가 않다고 해야 되나? 확실히.
근데 화질은 언니 거가 더 나은 것 같은데?
그래?
잠깐만, 잘 못 봤어. 일단 이거 보고 있어봐. 존나 고트하니까.
와, 미쳤다. 야, 이거 뭐야, 이게. 미친 거 아니냐고.
와, 미쳤다, 미쳤다. 아, 와, 이거 구하는데 얼마나 걸렸어?
이거?
어.
이게 한 원이냐?
아이, 고마워, 진짜. 어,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나 이것도 다 들고 왔어.
뭐 들고 왔어, 뭐 들고 왔어?
그거 증정, 어, 오만 원 증정.
아, 엠디, 엠디 그거 증정. 나 응애인데. 나는 그냥 카드 포카팩에 있는 거 다 들고 왔는데.
아,
그리고 안경 밤비랑 엠디 사가지고 받은 거. 이거 두 개. 마지막은 가족 사진이어야죠. 너 나 되게 귀엽게 쳐다본다.
어, 귀엽네.
어이없네. 야, 좀 먹어보자.
그래.
밤비 이거 핑조에이드 이거 섞어 먹는 건가? 음, 섞어 먹어야 되네. 어, 맛있어. 나 달까봐 걱정, 달고 실까봐 걱정했는데 내가 먹을 수 있을 정도야.
음,
어, 이거 먹길 잘했다.
야, 홍시, 야, 잠깐만, 이거 너무 땅땅한데?
먹어봐, 먹어봐. 진짜 맛있어. 이거 닭 들어간 거야?
프로틴 가루랑 망고랑 바나나였나? 닭주스 아니야.
맛있다. 나 망고 진짜 좋아하거든.
아, 진짜?
응.
음, 얘도 맛있다.
그지? 맛있지?
음,
어때? 홍시?
홍시? 얼마나 먹었는데, 그거?
긁, 긁으셨네요.
글, 글, 글.
긁으셨네, 그냥. 야, 이거 오늘 안에 먹을 수 있는 거야? 야, 이거. 아, 또 안 되겠어. 저번에 그 명동, 명동 파이처럼 될까봐. 나 섣불리 행동하지 못할 것 같아.
아, 아, 나 아까 언니 기다리면서 그거 봤거든?
어.
근데 조회수 많이 나왔더라? 다른 것들보다?
그러니까. 근데 타이, 타이밍이 좋았나? 콘서트 끝나고 바로 올려서 그런가?
그런 거 같아.
음, 역시 늦는 거보다 그때그때 나온 거 바로바로 올리는 게 좋은가 봐.
야, 건강을 그만 챙기고 일을 해.
아, 아, 어, 음, 예.
건강도 좋지만 일해야지.
그렇지.
응.
어, 오케이.
물론 일도 좋지만 건강을 챙겨야지.
뭐 어쩌라는 건데. 음, 음, 맛있어. 어, 너무 크게 얘기했다.
어.
아, 민망한데. 아, 나 이거 목소리 큰 거 고쳐야 되는데, 이거 고쳐지지가 않네.
마셔볼래?
음.
언니 하민이?
내가 너 거 주문 확인하고 교차로 시켰다니까? 이것저것 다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이거 하민이.
네, 하민이 거는 산미가 없나 봐. 예준이 건 산미가 있고.
음.
근데 산미 그렇게 안 심해.
아, 산미도 적당한 거 있으면 진짜 맛있거든.
어, 이거 딱 적당, 적당.
너무 맛있는데?
어, 어.
왜?
딱 산미 없는 고소. 얘는 약간 고소보단 산미잖아.
진짜? 응. 이게 진짜 내가 좋아하는 맛.
음.
무겁고 씁쓸하고 끝에 고소함 남는.
맞아, 산미보단 고소.
음.
야, 하민이. 야, 좋은데?
와, 어른이네, 어른이요.
으르르니.
어른이네. 아, 편지도 써야 되고, 디저트도 먹어야 되고. <laughs> 할 일이 너무 많아요.
빨리 먹어야 돼. 그냥 여기 뒤에다 쓰면 돼?
응, 걔가 쓰면 돼.
언니 썼어?
나, 나 밤비랑 하민이 거만 남았어. 그래서 두 장만 산 거야.
아, 나 아무 생각도 안 했는데.
야, 브라우니 무슨 일이야?
맛있지?
야, 윌리 원카 초콜릿 공장에서 그냥 한 무더기 뜯어온 것 같아. 미쳤어, 미쳤어.
응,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응. 아니, 급발진 뭐야? <laughs>
아니, 할 말이 없더라고. 아이, 뭐. 할 말이 뭐, 이것만, 이것밖에 없지, 뭐.
강한 한방이긴 하다. 그거 누구 편지인데?
이거?
어.
다.
어, 어, 멋있다, 너. 야, 야, respect, respect.
음.
Respect. 역시 먹을 때는 도노포카. 와, 진짜 맛있겠다. 와.
됐지?
응. 은호와 함께 먹어보겠습니다.
먹자.
아, 저기, 저기 있다, 여기.
우와, 뭐야? 아.
아니, 여기 애들 얼굴 없지? 애들 얼굴이 없어.
아. 누구세요? 나 이거 담는다. 어, 이걸로 빨간 색깔 강아지 있으면 좋겠는데. 왜 분홍 색깔이 강아지냐고. 이게 색깔별로 모양이 다른 건가 봐. 어떻게 해야 되지?
진짜 싼 거에 있어, 그냥.
누가 봐도 하민인데 이거? 정말 나오기 힘들었다.
다 들렀네. 올리브영도 했고, 여기 두 개도 다 들렀어.
어, 우리 할 거 일단은 계획한 건 다 했어. 아니면 소품샵 좀 둘러볼까? 음. 일단 여기 먼저 가봐야겠다. 음, 맛있어.
아스테룸 카페에서 테이크아웃 해온 버터바를 먹어볼 거고요. 음료는 홍차 얼그레이로 준비했습니다. 이것저것 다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그래도 최대한 많이 시켜서 먹어봤는데 아쉬워서 버터바 테이크아웃 해서 왔습니다. 아, 뜨거워서 못 먹겠는데? <laughs> 좀 식었다 먹어야겠어. 음, 맛있어. 음, 음, 차랑 되게 잘 어울리네. 어제 카페를 갔는데 문득 예전에 봤던 영화 제목 하나가 떠오르는 거예요. 어떤 영화였냐면 나는 내일 어제 너와 만난다 라는 영화가 생각이 문득 나더라고요. 제목 때문에 생각이 난 건데 영화 내용이 뭐냐면 이제 남자 주인공이랑 여자 주인공이랑 다른 세계에 살고 있는데 시간이 반대로 흐르거든요. 그래서 여자 주인공의 내일은 남자 주인공의 어제예요. 아닌가? 반대인가? 남자 주인공의 어제가 여자 주인공의 내일인가? <laughs> 아닌가? <laughs> 너무 옛날에 봐서 내용이 <laughs> 자세히 기억은 안 나는데 어찌됐든 여자 주인공이 남자 주인공을 만나러 오는 장면부터 시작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달이 차오르고 지는 기간 동안만 만날 수 있어요. 오 년마다 그렇게 한 번씩 볼 수 있는데 끝에 다다라서는 다섯 살의 서로를 구하고 이제 그 구해진 다섯 살이 성장하면서 다시 만나게 되는 그런 루프물이거든요. 근데 처음에 그걸 봤을 때 물론 슬프기도 하지만 여자 주인공이 남자 주인공을 만나러 오는 장면부터 시작이 되잖아요. 그래서 아니 너무 가슴이 아픈데 만나러 오지 않고 그냥 다섯 살에 서로만 구할 수 있으면 <laughs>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었어요. 사실 직접 이제 플레이브를 만날 수는 없었지만 이제 카페에 먼저 플레이브 친구들이 왔다가 여러 가지 재밌는 낙서들이랑 작업실을 이렇게 구현해 놨잖아요. 그거를 살펴보면서 너무 재밌고 행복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오늘이 아니지, <laughs> 어제 문득 그 영화가 떠오르면서 어느 정도 여자 주인공의 마음을 조금 이해가 되는 순간이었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카페에다가 이제 편지를 남겼었는데 이런 봉투에다가 편지를 넣고 이렇게 좀 제가 그렸던 플레이브 친구들 좀 사진도 같이 넣어서 편지를 써가지고 우체통에 넣었거든요. 와, 근데 <laughs> 아, 시간이 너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저것 더 쓰고 싶은데 급하게 마무리 지었고요.
아, 갑자기 이 말을 왜 꺼낸 거지? 아, 맞다. 갔다 오고 나서 오늘 아침에 꿈을 꿨거든요? 근데 카페에 바 테이블 있, 있는 데가 없는데 일단은 제가 꿈에서 느꼈던 거는 아스테룸 카페다라고 인식을 하고 카페에 바 테이블이 있었어요. 삼 층에. 근데 거기에 밤비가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 어, 이거 되는 거야? 라는 생각을 했는데 근데 주변에 플리분들이 뭔가 아는 척하면은 안 될 것 같은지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바 테이블에 아무도 앉지도 않고 삥 둘러가지고 약간 눈치 이렇게 보고 슬쩍슬쩍 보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꿈에서. 근데 제가 또 왠지 그런 분위기가 지속이 되면 밤비가 도망갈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한 칸 정도 뛰어서 그 바 테이블에 옆에 앉았거든요. 아, 이, 이 정도 약간 모르는 척 하면은 안 도망가겠지라는 <laughs> 생각으로 그렇게 카페에 그냥 음, 할 거 하면서 있다가 갑자기 근데 밤비가 옆에서 안녕 이러는 거예요. 근데 플레이브 영상을 하도 많이 보다 보니까 이제 목소리가 머릿속에 좀 많이 바뀌었는지 이제 진짜 그 목소리가 들린 것처럼 느껴져가지고 제가 진짜 너무 깜짝 놀라서 어머! 하고 진짜 현실에서도 어머 하고 일어났거든요. <laughs> 아이, 아, 꿈에서 만났는데 아, 사랑한다라고 말이라도 좀 할걸. <laughs> 건넨 한마디가 어머라니. 에이, 사랑한다고 말하고 깼어야 됐는데 아쉽네요. <laughs> 뭐 편지에 사랑한다고 <laughs> 썼으니까 언젠가는 전해지겠죠. 이렇게 아스테룸 카페에 갔다 온 후기는 끝이고요. 언제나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안녕. 빠이빠이. 아, 말을 왜 이렇게 못하니?